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 시가총액이 일조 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천백오십구조 칠천구백억 정도라고 하는데요. 뭐 구글이라 그러면 유튜브로 우리가 많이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런 뭐 검색 광고 증가에 따른 어, 실적 증가가 지금 폭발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또 사 차 산업 시대에 어, 이런 인공지능이라든지 뭐 클라우드 서비스라든지 어, 이런 사 차 산업 시대의 성장 잠재력이 높은 어, 그러한 산업에서 알파벳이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어, 그런 기대감으로 신고가 행진을 지금 알파벳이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 주가의 상승을 보면 참 어마어마한 어, 이러한 지금 상승력이 어, 나타나면서 어, 지금 이렇게 신고가를 어, 갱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실적이 지금 동반되기 때문에 이 추세가 쉽게 꺾이지 않은 모습이고요. 또 사 차 산업 시대에 어, 이런 또 알파벳이 또 추가적인 어, 이런 성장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어, 현재까지 계속해서 신고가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뭐 우리나라 돈으로 어, 시가총액이 어, 이 천백오십구조, 와, 어마어마하죠. 어, 그리고 지금 구글이 어, 이렇게 이제 시가총액이 이렇게 굉장히 크고, 어, 그리고 또 요 보시면은 어, 애플, 애플도 얼마 전에 시가총액이 지금 애플도 지금 신고가를 가고 있는데요. 애플도 지금 시가총액이 천오백구십팔 조라고 합니다. 어, 국내에 그 코스피 시가총액이 지금 전체 다 해서 어, 우리 국내 증시의 코스피가 한 지금 천오백 조 정도가 우리 그 시장의 사이즈거든요. 어, 근데 지금 이 애플의 시가총액이 어, 무려 지금 우리 국내 코스피 상장되어 있는 모든 기업의 어, 이런 시가총액을 어, 거의 합친 것보다도 이렇게 크다는 어, 그런 지금 어, 이야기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여기 비교가 아주 잘 되어 있는데, 이 알파벳의 시가총액이 천백오십구 조, 그러면 애플의 시가총액이 천오백구십팔 조. 어, 그러니까 애플의 시가총액이 우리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어, 그 모든 기업을 합친 것보다도 애플이 크다라는 거죠. 어, 그렇게 보면은 어, 정말 그 우리 그 시장 코스피, 코스닥이 정말 미국에서 가장 큰 잘 나가는 기업보다도 시가총액이 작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좀 마음이 좀 씁쓸한데요. 아무튼 지금 이렇게 시가총액이 어, 마이크로소프트도 천사백칠십일 조, 어, 어마어마합니다. 자, 아마존도 천칠십팔 조. 예, 거의 뭐 일 조가 넘어가는 어, 이런 기업들이 미국에 굉장히 많이 있고요. 어, 그리고 우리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천오백 조 정도 나타나고 있고, 코스닥은 지금 이백사십구 조. 예, 코스닥 굉장히 작죠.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타나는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또 우리나라만 보면 또 코스피와 코스닥에서는 코스피에서 어, 삼성전자가 그래도 이제 시가총액이 가장 크죠. 그래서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어, 지금 삼백육십조 정도 최근에 이렇게 어, 상승을 하면서 어, 삼백육십조 정도 요렇게 지금 올라왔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애플의 시가총액이 천오백구십팔 조, 그 다음에 알파벳이 천백오십구 조, 마이크로소프트가 천사백칠십 조 이렇게 비교한다 그러면 삼성의 시가총액은 지금 한 삼백육십 조 정도 올라왔는데요. 어, 뭐 상대적으로 지금 미국 시장이 워낙, 어, 잘 나가고 있고 또 우리, 우리 증시도 지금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도, 어, 추가적인, 어, 상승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또 기대를 해 볼 수 있겠습니다. 유동성 장세가 지금, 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도, 어, 추가적으로, 어, 많이 올라왔지만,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지만, 어, 미국의 이 잘 나가는 증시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런 여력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강조를 많이 해드렸던 카카오. 자, 카카오라는 기업은 지금 우리 국내를 대표하는 이런 플랫폼 기업 중에 네이버랑 이 카카오가 있는데요. 이 카카오는 지금 시가총액이 십사조입니다. 십사조. 그러니까 이 십사조가, 어, 굉장히 큰 금액이긴 하지만 이 미국 시장의 이런 그 기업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알파벳, 구글이 지금 천백오십구조 어, 이렇게 나타나고 있으니까, 어, 지금 카카오는 너무나 지금 그렇게 따지면 굉장히 싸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이제 십사조 정도, 최근에 많이 올라왔지만, 올라왔지만, 어, 아직도 제가 봤을 때는 아직도 갈 길이, 예, 남았다. 그리고 조정이 온다 그러면 또, 예, 여러분들 기회가 되는 거고요. 가지고 있는 분들 지금 급하게 내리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어, 지금 시가총액이 십사조니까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한 이십조 정도 이상은 좀 가야, 어, 좀 정상이지 않을까. 워낙 지금, 어, 미국의, 어, 미국 해외 증시의 흐름을 보시면, 어, 지금 애플이 지금 이렇게 시가총액이, 어, 천오백구십팔 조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알파벳, 어, 구글, 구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알파벳이 지금 시가총액이 무려 천백오십구 조입니다. 여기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겠죠. 근데 지금 우리 국내를 대표하는 뭐 네이버도 있긴 하지만, 어, 국내를 대표하는, 어, 카카오가, 어, 지금 시가총액이 십사조밖에 안 되니까, 어, 구글이랑 비교했을 때 천백오십구 조하고 십사 조랑 비교했을 때 이거는 차이가 나도 너무나 지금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십 조까지 간다 하더라도, 어, 뭐 지금 미국에 비하면 엄청나게 지금, 어, 좀 싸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래서 카카오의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카카오는 어, 골드크로스티비, 어, 여러분들한테는 카카오를 십만 원, 구만 원 가격대에 이 블랙핑크 기법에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던, 어, 그런 기업이었죠. 그래서, 어, 십만 원, 구만 오천 원 이 가격에서 곰탕 기법으로 아주 열심히 여러분들하고, 어, 물량을 저점에서, 어, 저점에서 물량을 잘 이렇게 매집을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벌써 수익이 어, 이 지금, 어, 거의 뭐 육십 퍼센트 이렇게, 어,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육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예, 나고 있는, 어, 이런 상황이죠. 어, 근데 더 갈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성장 산업들은 한번 또 이렇게 방향을 잡으면, 어, 또 계속해서 파동은 나타나겠지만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 예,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중간중간 눌림목이 왔을 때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어, 아무튼 수익을 보신 분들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립니다. 이 사 차 산업이라는 이 성장 기대감과 이런 실적 개선, 그리고 또 디지털 플랫폼 등 이 카카오도 최근에 이 사 차 산업 시대에 굉장히 그 중심적인, 어, 그런 역할을 하면서 또 수혜를 많이 볼 수 있는, 어, 그런 기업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지금 카카오에서 워낙 많은 분들이 지금 수익을 보고 계셔서 뭐 감사하다는 이렇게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요. 어, 수익을 계속해서 극대화하시기 바라고요. 이 골드크로스 티비에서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성장 잠재력이 높은, 어, 이런 기업을, 어, 저점에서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저점에서 이 황금 차트로 여러분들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향후에 카카오처럼 상승 가능성이 또 높은 기업들, 어, 성장성이 아주 유망한 그런 기업을 이번에 설 특집으로, 어, 성장 유망한 기업으로 포트 교체하기, 어, 이렇게 특별 할인 이벤트를 좀 진행 중에 있는데요. 하루에 제가 딱 세 분, 하루에 딱 세 분까지 이렇게 사전 신청서를 받아서, 어, 여러분들이 사 차 산업 수혜를 기대할 수 있고요. 또 주가가 저평가 구간에 있는 그런 기업들로, 어, 상승 초기에 있는 기업들, 상승 초기 패턴을 보이는 기업들, 그리고 향후에 또 이렇게 당연히 성장 유망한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 구간에서 씨앗을 잘 뿌려 놓으시면 향후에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은 어, 그런 또 기대 수익률을 많이 기대할 수 있는 어, 사 차 산업의 수혜가 기대되는 그러한 기업으로 어, 이번에 성장 유망한 어, 그런 포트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포트를 재정비하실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어, 신청하는 방법은요, 요 번호가 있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어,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어, 이 문자를 남기실 때 성장 유망 어, 혹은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남겨 놓으시면 어, 여기 어떻게 진행할 수 있는지 자세한 어, 또 진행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차 산업시대에 이런 성장 유망한 기업들이 주가가 지금 저점에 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아주 좋은 어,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어, 이렇게 막 상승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은 어, 좀 더 지켜보실 수 있겠지만 어, 그렇지 않다 그러면 성장 가능성이 크게 크지 않다. 어, 그렇다면은 어, 제가 보는 이러한 성장 유망한 그런 기업으로 여러분들이 포트를 한번 교체를 해 보신다 그러면 굉장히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골드크로스 티비에서 이렇게 그 진행하는 이 성장 유망 기업으로 여러분들이 또 포트를 또 교체하기 할인 이벤트에 참여하실 분들은 어, 말씀드린 대로 이쪽으로 어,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하루에 한 세 분까지 이렇게 어, 진행을 해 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또 장중에 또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 골드크로스 티비에서는 어, 시장의 핵심 주도주 기업들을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여러분들하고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오픈 무료 카톡방에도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이 신청하는 방법은 인터넷에 들어가신 다음에 어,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요. 요 카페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자, 여기 보시면 그 카톡방 신청하기 있습니다. 자, 카톡방 신청하기는 어, 무료로 여러분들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고요. 그러면 제가 초대 문자를 어, 신청하시는 분에 한해서 발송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장중에 실시간으로 어, 그날 주도주 기업들이나 혹은 또 이렇게 앞으로 또 올라갈 수 있는 기업들을 실시간으로 또 이렇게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다양한 기업들을 또 분석을 해드리니까요. 어, 혼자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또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이 또 성공 투자를 이어가실 수 있는 어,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함께하고 있고요. 워낙 또 수익도 잘 나고 계셔서 여러분들이 오시면 어, 정말 시장의 주도주 기업들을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 어떻게 분석해야 하는지 그러한 또 주식 노하우를 많이 또 배워가실 수 있겠습니다.
어, 성장 유망한 핵심 기업으로 어, 포트폴리오를 한번 어, 이번 기회에 한번 교체를 또 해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성장 유망한 기업 이렇게 또 성장 유망 이렇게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어, 제가 또 선별해서 어, 하루에 딱 세 분까지 그렇게 어, 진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고요. 주도주를 저점에서 선점할 수 있고 또 저점 구간에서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셔서 성공투자 기준과 원칙을 배우시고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실 수 있는 어, 그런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성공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